안녕하세요. 달빛따라 유진쌤입니다. 어, 오늘은 선생님이 유튜브 스타 금은동이라는 책을 추천할 거예요. 그 이제 도서관에 갔다가 그 뭐지? 사서가 추천하는 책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딱 제목을 봤는데 선생님이 지금도 유튜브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냉큼 빌려왔습니다. 굉장히 빨리 읽었고 재밌게 읽었어요. 여기 은동이라는 친구는 열두 살, 어, 초등학교 오 학년 남자아이인데 이 친구가 어떻게 유튜브 스타가 되기로 결정을 하냐면 이제 학교에 동화 작가님이 강연회를 하러 와요. 그 강의를 들으면서 강연을 듣는데 이제 선생님이, 아, 작가 선생님이 여러분의 꿈은 무엇인가요?를 묻는 거죠. 근데 자기는 별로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친구들이 막 너도 나도 손을 들면서 자기 꿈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샘이 나기도 하고 뭐지? 이런 생각을 하다가 그때부터 막 고민을 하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어? 그래, 이거야. 나는 유튜브 스타가 되어야겠다를 번뜩 떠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은동이의 일상이 많이 바뀌게 돼요. 선생님이 가장 인상 깊었던 구절이 바로 이 구절이었는데 칠십육 페이지에 보면 나는 주은이한테 말한 후 밖으로 밖으로 뛰어나갔다. 그리고 정신없이 학원에 가서 수업을 받았다. 수업이 끝나고 나서는 또 불이 나게 집으로 왔다. 하루가 정말이지 정신없이 흘러왔다. 그래도 내가 하루를 참 알차게 사는 것 같아 뿌듯했다. 그러니까 은동이가 유튜브를 하면서부터는 이제 막 해야 될 것들이 막 생기는 거예요. 한번 찍고 나서 어떤 걸 찍어야 되지를 계속 생각하게 되고, 그걸 생각하면서 또 이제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편집을 하고 시간이 꽤 많이 걸리거든요, 사실. 이런 걸 하면서 재미를 자기가 느끼는 거죠. 재미도 있고 더 잘하고 싶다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러니까 은동이도 처음에는 뭘 올리지라고 고민을 하다가 사실 이 조회수를 신경 안 쓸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서 조회수가 미비한 걸 보면서 아, 뭘 올려야지 더 사람들이 많이 볼까 고민을 하게 되고, 이제 처음에는 그런 일상을 올려요. 그러면서 이제 자기 친구들, 우리 반의 모습까지 이렇게 올리면서 차츰 재미를 느껴가고 있었는데, 정우라는 친구가 유튜브를 시작하겠다 이렇게 나서면서 내가 너보다 더 잘할 거야 막 이렇게 하면서 그 은동이를 좀 자극하거든요. 그러면서 은동이가 잘못 생각하게 되는 순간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은동이가 좀 자극적인 영상들을 찍게 되고, 그런 영상들이 당연히 조회수는 높아지지만 문제가 생기게 되죠. 어, 여기에서 선생님이, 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부분은 은동이가 실, 어, 이제 아홉 번째 챕터에 실수를 바로 잡는 법이라고 나오는데, 은동이가 그동안에는 다 숨겨요. 엄마랑 아빠한테 전혀 자 유튜브를 한다 이런 얘기도 전혀 안 하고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에 대해서도 얘기를 안 하다가 그 사건이 터지고 자기가 잘못했다는 거를 깨달으면서 어, 사실은 제가 나쁜 짓을 했어요 라고 엄마 아빠에게 고백을 합니다. 고백을 하고서는 그때부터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쭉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선생님이 정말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선생님이 지금 이제 유튜브를 찍고 있지만 이걸 찍으면서 늘 이 이야기를 한 번쯤은 해줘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언제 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딱 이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음, 여러분이 고민이 생기면 보통 친구들한테 이야기를 하거나 아니면 얘기를 안 하거나 그런 친구들을 많이 봤어요, 선생님이. 근데 선생님이 그런 친구들한테 꼭 해줬던 얘기들이 있는데, 고민이 생기거나 뭔가 걱정이 생기면 물론 친구한테 얘기를 해서 푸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하지만 그 문제를 꼭 해결해야만 하는 심각한 거라면 반드시 부모님 혹은 선생님 아니면 혹은 내가 친하게 지내는 나보다 좀 연배가 있는 뭐 언니나 선배한테 이야기를 해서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부모님과 선생님이라고 생각을 해요. 친구는 그 문제를 들어주고 공감해 줄 수는 있지만 문제를 해결해 주기에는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여러분과 비슷한 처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고민이 생기거나 그런 상담한 일이 생겼을 때 그것을 해결하고 싶다면 반드시 여러분 부모님 또는 선생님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선생님이 지금 이 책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음, 선생님이 유튜브를 하니까 사실 많은 공감을 하면서 읽었어요. 선생님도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음, 이거 그냥 용기를 얻어서 그냥 했어요. 그 이제 선생님 주, 지인이 한번 해보라 이렇게 추천해줘서 시작을 했는데 그, 그 지인분이 선생님한테 이야기를 했을 때 딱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하나를 올리고 나면 그 다음에 뭐 할지를 생각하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은동이도 마찬가지예요. 은동이도 처음에 영상을 올리고 나니까 계속 뭐, 어떤 영상을 올려야 될지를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 과정에서 재미도 있고 그런 흥미를 찾고 자기가 무슨 해야 할 일을 해야 할지를 느끼고 이런 과정이 선생님이 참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선생님이 이 책을 읽으면서 느꼈던 거는 내가 하는 것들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것을 느낄 때 그게 정말 보람되고 의미 있는 행동이라는 것을 요즘 많이 느끼거든요. 이 영상을 찍는 것도 그런 이유예요. 물론 친구들이 보고 무언가를 느끼고 책을 읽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찍는 것도 있지만, 이거를 여러분의 부모님이 보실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선생님과 같은 동료 선생님이 보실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물론 지금 조회수는 그리 높지 않지만 그런 마음으로 찍고 있습니다. 물론 선생님이 재밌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렇게 여러분들의 책을 읽는 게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이 동화책을 읽는 것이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선생님은 재미도 있고 또 내가 뭔가 보람 있는 일을 한 것 같아서 기분도 좋고 그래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음, 유튜브를 혹시 꿈꾸는 친구들에게 팁을 하나 주자면, 물론 선생님도 굉장히 잘하고 뭐 유명한 사람은 아니지만 여기 그런 말이 나와요. 이제 은동이가 맨 처음에 뭐 해야 될지 막 찾아보거든요. 어떻게 하면 뭐 유튜브, 멋있는 유튜버 될 수 있을까를 찾는데 여기 나옵니다. 거의 모든 영상이 하는 이야기는 비슷했다. 중요한 것은 장비가 아니라 꾸준함과 열정이라고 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필요한 것을 조-, 보여주라고 했다. 꾸준함과 열정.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이 이제 이거 시작하면서 그 대도서관이란 사람 사-, 사실 누군지 몰랐어요. 근데 이제 그분이 유명하니까 그분 책을 사서 봤는데 거기서 나오더라고요. 적어도 일주일에 두 편은 계속해서 꾸준하게 일 년 이상은 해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도 그런 마음으로 어쨌든 일단 재미가 있고 그리고 열심히 꾸준하게 해봐야겠다는 생각으로 하고 있습니다. 혹시 유튜브를 꿈꾸는 친구들이 있다면, 어, 이 영상을 보고 용기를 내서 한번 촬영을 해보면 좋을 것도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책도 읽으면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유튜브 스타 금은동, 어, 그렇게 두껍지도 않은 책이고 재미있게 정말 여러분의 마음이 잘 나타나 있는 것 같기도 해서 여러분이 선생님이 이 책을, 음, 유진쌤의 책책책 책으로 추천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